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이십오 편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봄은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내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마음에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내 원수를 보소서. 그들의 수가 많고 나를 심히 미워하나이다. 내 영혼을 지켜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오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소서. 아멘. 오늘은 기도함으로 서로 도우라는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주일에 우리 치웅 형제님이 함께 나눔을 하면서, 아, 목사님, 저는 힘들고 어려울 때만 주님을 찾고 기도하는 것 같아 되게 송구스러워요. 그래서 이번 주부터 더 기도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샵에서 혼자 일할 때도 기도하고 또 사랑하는 우리 성혜와 딸 시혜를 위해서도 기도하는 남편 아빠가 되겠습니다. 고백하는데 제가 너무 기뻤고 그 고백이 너무 아름다웠어요. 그래서 목요일에 우리 성혜자매님과 통화할 일이 있어서 통화하는데, 아, 우리 치웅 오빠가 자신을 위해서 딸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너무 좋아, 좋고 행복했다라고 고백하는데 저도 너무 그 말이 기쁘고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는요, 정말 주님을 찾고 기도해야 될 때예요. 그런데 정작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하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근심, 걱정, 염려할 일이 뭐 한두 가지가 아니죠. 걱정하기 시작하면 끝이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근심, 걱정, 염려에서 벗어날 수 있는 지혜를 알려줘요. 전도서 기자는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라, 그러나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라고 말해요. 또 야고보 사도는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 사람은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일이 자가 있느냐? 좋은 일이 있느냐? 그 사람은 찬송할지어다 말해요. 또 사도 바울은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또 예수님은 말씀하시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 무거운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놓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근심, 걱정, 염, 염려의 무거운 짐을 주님께 내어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도자 쉼을 얻는 방법이래요. 우리를 쉬게 하는 일이래요.
여러분, 여러분 삶 가운데 뭐 기쁜 일이 있으세요? 또 교회 안에, 우리 지체 안에 기쁜 일이 있다면 그때는 막 부르짖어 기도할 때가 아니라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찬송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우리가 마땅히 드릴 기도지요. 그러니까 기쁘고 감사하고 찬송하는 것도 기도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예기치 못한 어떤 어려움을 만났거나 또 미래에 대한 막 두려움이 밀려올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때는 정말 기도해야 될 때라는 거예요. 간절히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은혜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이것이 도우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자 믿음의 사람들이 이 땅에서 만나는 수많은 고난을 대처하는 삶의 지혜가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가끔 고난을 당한 사람들에게 이때 정말 간절히 기도할 때이다. 하나님을 찾고 함께 기도합시다. 그러면 막 화를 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게 말하지 말아라고. 힘들 때 기도, 기도하자는 말이 제일 듣기 싫다. 더 답답하다. 그러면서 막 너무 듣기 싫다는 거예요. 제가 이번 주에 정말 힘든 어떤 한 자매랑 통화할 일이 있었어요. 그 자매에게 제가 그랬습니다. 아무개야, 네가 정말 듣기 싫어도 기도 외에는 답이 없다. 너의 이 어려운 상황을 뚫고 나갈 수 있는 능력이 기도 외에는 답이 없다. 기도만이 네가 살 길이다. 기도할 때 네 영혼은 안전하다. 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근데 힘들 때 정말 기도해야 될 때인데 기도가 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근심, 걱정, 염려 때문에 마음에 불안과 막 두려움이 가득 차서 입에서 불평과 원망과 계속해서 다른 것들이 나오니까 기도가 나오지 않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키를 한 자라도 더 할 수 있겠느냐? 무슨 말이에요? 염려한다고 우리 삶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염려는 우리 삶의 문제들을 해결할 능력이 없다는 것이죠. 그럼 염려 대신에 무엇을 하라는 것이에요? 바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하라는 것이죠. 여러분, 염려와 기도는 함께 공존할 수가 없어요. 염려하면 불안해서 어떻게 해요? 원망과 불평이 나오니까 기도가 막혀요. 기도가 안 나, 답답해요. 그래서 기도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입술을 벌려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하기 시작하면, 아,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아, 주님께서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시지. 어느새 주님의 품 안에서 평안을 느끼고 어느새 염려가 사라지게 돼요. 여러분, 우리 삶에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아, 내가 이 결정을 실패하면 어떡하지? 또 어떤 정말 어려움을 만날 때 내 인생이 이렇게 끝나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근심, 걱정, 염려할 시간에 뭘 하라는 거예요? 나에게 도움을 주시고 나와 항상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께 힘을 쏟고 기도하는 일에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염려는요, 우리로 하여금 뭐 문제에 집중하게 하고 문제를 막 묵상하게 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문제에 지배당하게 돼요. 그럼 우리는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피폐하고 고통스럽게 되지만 기도는 우리로 하여금 문제에서 탈출해서 누구에게 집중하게 하세요? 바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께 집중하게 해요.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고 나아갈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심으로 우리가 쉼을 얻고 우리에게 나아갈 길과 지혜를 주시는 놀라운 위로를 얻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이 우리가 쉼을 얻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이 우리가 염려가 아닌 기도를 통해서 얻는 위로인 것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할 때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집중하세요. 그러면서 우리 삶을 아주 다스려 주세요. 사실 우리가 힘들 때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시는지 잘 느껴지지가 않잖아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면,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찾으면 나타나 도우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항상 경험하게 돼요. 하나님이 우리 삶을 다스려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기도한다고 내 뜻대로 다 응답되는 것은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조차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기도하셨지만, 정말 땀이 피가 나도록 기도하셨지만 그 기도 응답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도 육체의 병이 있었죠. 그 육체의 가시를 떠나가도록 기도했어요. 그런데 응답되지 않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기도하는 사람의 뜻대로 다 응답하지는 않으셔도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언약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기도하심으로 기도하실 때 하나, 예수님의 뜻, 십자가를 지지 않게 해달라는 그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언약을 따라서 언약을 바라보면서 기쁘게 십자가를 지시는 것을 순종하셨, 순종하셨습니다. 사도 바울 역시 마찬가지죠. 기도 가운데 간절히 지, 육체의 질병을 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아, 예, 연약한 육체를 오히려 내가 자랑하고 기뻐한다라고 고백해요. 왜요? 그 연약한 육체를 통해서 더욱 강하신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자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언약을 바라보면서 고난 가운데서도 기쁘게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이십오 편은요, 환난 가운데 있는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간절히 구원을 위해서 드린 기도문이죠. 오늘 다윗의 기도를 우리가 살펴보고 우리가 이 기도를 배우고 정말 따라하는 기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이 기도문을 보면요, 다윗이 반복적으로 드리는 고백이 있어요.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봅니다 라고 말하고, 이 절도 내가 주님을 의지합니다. 삼 절은 내가 주님을 바랍니다. 십오 절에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봅니다. 이십일 절 내가 주를 바라오니.
여러분, 환난 가운데 있는 다윗이 가장 먼저 한 일이 뭐냐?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자신이 왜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을 의지하는지 이렇게 고백해. 그 이유를. 이 절, 이 절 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만이 내 원수에게서 나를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실 분이기 때문이래요. 또 원수로 하여금 자신을 이겨서 개가를 부르지 못하도록 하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또 사, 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만이 환난에서 자신이 가야 할 길을 어떻게 어느 길로 가야 할지 분명하게 가르쳐 주실 분이라는 거예요. 또 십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만이 내 발을 그물에서 시험에서 벗어나게 하실 분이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또 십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근심, 하나님만이 근심과 환난에서 나를 벗어나게 하시고 건져내실 분이시라는 거예요. 또 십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만이 내 모든 죄를 사하시고 내 영혼을 지키고 구원하실 분이시기 때문에 내가 환난 가운데서 주님만 바라고 주님만 의지한다라고 기도해요. 지금 다윗이 여러분 뭘 하고 있어요? 지금 환난 가운데 있는데 환난에 집중하지 않고 누구에게 계속해서 집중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우리가 문제에 집중하고 문제를 묵상하면 그 문제가 우리 영혼을 불안과 두려움으로 여러분 지배해서 우리 영혼과 육체까지도 병들게 하지만, 우리가 문제가 아닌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묵상하면서 기도로 나아갈 때 놀랍게도 문제 앞에서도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돼요. 왜요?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자의 영혼을 지켜주시고 안전하게 보호하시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바라고 의지하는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도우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믿는 믿음이요, 우리가 기, 믿음으로 기도할 때 우리 안에 그 믿음이 불안과 두려움을 다 몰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자신을 힘들게 하는 그 원수들이나 괴롭게 하는 문제에 집중하지 않고 오직 자신을 도우실 하나님께만 집중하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어요. 그런 다음 다윗이 두 번째로 또 반복적으로 고백하고 있는 기도가 있어요. 그것이 바로 무엇인가 보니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고백해요. 구 절에 보니까 나는 온유한 자다. 십일 절에 나는 죄인이다. 십육 절에 나는 애롭고 괴로운 자다. 십칠 절에 나는 마음에 근심이 많은 자입니다. 십팔 절에 나는 곤고하고 환난당하는 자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 이, 이 말들은 다 같은 의미예요. 한마디로 다윗은 주님, 저는 너무 힘들고 괴롭고 곤고한 자예요. 이렇게 이런 고백이죠. 여러분, 시편에서 힘이 없고 억울한 일을 당한 자들을 늘 곤고한 자다, 가난한 자다, 겸손한 자다, 온유한 자다라고 표현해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당하는 환난이 정확히 어떤 환난인지 우리는 알 수는 없어요. 그런데 이 절에 보니까 다윗이 원수들이 있대요. 다윗의 원수들. 근데 그들은 삼 절에 보니까 까닭 없이 속이는 자들이고 십구 절에 그 원수의 수가 많대요. 그리고 다윗을 심히 미워하는 자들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은 까닭 없이 자신을 속이고 미워하는 자들로 인해서 지금 고난당하고 있는 상황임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여러분, 다윗의 인생을 보면 어때요? 집에서조차도 형들과 아버지로부터 여러분 인정받지 못하고 무시당하고 살았어요. 또 골리앗과 싸워서 이겼는데도 이스라엘의 장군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다윗을 시기하고 음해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다윗이 잘 나가면 잘 나갈수록 다윗을 미워하는 사람들도 늘어난 것이죠. 근데 다윗이 마침내 왕이 되었어요. 그럼 왕이 되었으면 괜찮아졌을까요? 여전히 다윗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다윗의 왕권을 탐탁치 않게 여기고 다윗을 욕하고 저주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있었어요. 다윗의 삶은 한마디로 늘 불안과 긴장과 두려움의 연속이었고 하루도 평안할 날이 없었지요. 그런데 다윗은 이런 살얼음판 같은 이 길을 걷는 자기 인생을 근심, 걱정, 염려하는데 에너지를 낭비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누굴 찾았어요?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그 모든 무거운 짐을 내어 맡겼어요. 하나님만이 나의 피난처, 나의 숨을 쉬게 하시는 분, 나의 쉼터라는 거예요. 마음이 가난하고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항상 붙어 살은 것이에요. 그럼 다윗이 시편 곳곳에서 막 불안하다고, 주님 내 영혼이 불안해요, 내 마음이 낙심됐어요 하면서도 마지막은 항상 내가 항상 주님을 찬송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주님을 바라고 기도할 때마다 나타나 도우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다윗이 기도할 때마다, 가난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마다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 주변에 가끔가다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아, 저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데, 경험하고 싶은데 나는 하나님이 만나주지 않는 걸까요? 다른 사람들 말을 들어보면 성령의 막 능력과 권능이 막 나타났는데 하나님께 놀랍게 역사해 주시는데 왜 내 삶에는 그런 일이 없을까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여러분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의 문제와 자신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도록 기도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시고 함께 하십니다. 다윗은요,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때마다 자신을 항상 가난한 자, 곤고한 자, 온유하고 겸손한 자라고 표현해요. 근데 그렇게 고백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을 보면요, 하나님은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고 고아와 과부를 해롭게 하지 말아라. 즉 한마디로 힘이 없고 약한 자들을 압제하거나 해롭게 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맹렬하게 진노하시겠다. 즉 칼로 너희를 죽이겠다로까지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오 절 육 절 한번 보겠습니다. 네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여러분, 다윗이요, 지금 자신을 나는 곤고합니다. 나는 가난해요. 나는 온유해요. 난 겸손해요. 라고 지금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기도하는 이유는요, 바로 하나님은 힘이 없고 마음이 가난한 자들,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이 부르짖는 기도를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나타나 도우시는 그 자비로운 하나님, 긍휼과 은혜와 인자가 풍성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그 말씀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탄이, 마귀가 어떤 사람을 제일 두려워하는지 아세요? 바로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냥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기도하는 사람, 즉 성경에 기록된 말씀대로 하나님은 하나님을 바라고 의지하는 자들이 기도하면 반드시 나타나 도우시는 자비와 긍휼과 인자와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기도하는 사람을 마귀가 두려워해요. 왜 그럴까요? 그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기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기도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 사람을 도와주는 기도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하고 겸손히, 겸손하게 드리는 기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마귀는요, 그냥 겸손이 안 되는 존재예요. 그냥 교만해요. 자기, 우리, 우리가 자기 뜻을 구하면 좋아해요. 하나도 안 두려워해요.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과 아무 상관없이 살면 사탄은 오히려 그걸 더 원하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기도, 가난한 자들이 하나님을 도와달라고 기도해서 하나님이 정말 도와주는 그 기도를 사탄이 싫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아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고 의지하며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또한 자신이 얼마나 마음이 가난하고 곤고한 자인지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은혜에 호소하면서 기도하였어요. 여러분, 그러면 내 앞에 놓인 문제와 괴로움이 즉각 해결되었을까요? 다윗이 간절히 기도했는데요, 문제가 전혀 해결되지 않아요. 십육 절에 보니까 여전히 다윗은 나는 외롭고 괴롭습니다. 또 십칠 절 십팔 절에 여전히, 나, 여전히 나는 마음에 근심이 있고 여전히 고통과 환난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 여전히 나를 미워하고 괴롭히는 원수들이 있습니다. 고백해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기도했는데도 상황이 바뀌지 않는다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이제 기도 그만 포기해야 될까요? 여러분, 다윗이 기도 포기했을까요? 다윗은요, 하나님을 바라고 기도하고 계속 기도했는데도 불구하고 고통과 환난이 여러분 끊이지 않자 다윗이 한 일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자신을 돌아보는 일이었어요. 혹시 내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해야 할 죄가 없는지 자신을 돌아본 거예요. 전도서 기자가 말, 말씀한 것처럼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하는 이 말씀을 붙들고 자신을 되돌아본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자신의 죄를 기억하지 말아달라고 기, 기도해요. 주의 그 인자하심을 따라 은혜와 긍휼과 자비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또 십일 절에는요, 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큽니다. 크오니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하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또 십팔 절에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시옵소서. 주님, 내 모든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해요. 다윗은 자신이 기억할 수 있는 정말 과거의 젊은 시절의 죄부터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다윗이 죄를 회개할 때 주님, 내가 그때는 그렇게밖에 살 수밖에 없었어요 라고 변명하거나, 또는 내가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저 원수들이 나를 힘들게 했기 때문이에요. 저 사람 탓이에요 라고 남 탓으로 돌리지도 않고 있어요. 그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가 너무 크다는 것을 또 겸손하게 인정하며 하나님께, 하나님께 그 모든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비록 우리가 억울하게 당하는 고난일지라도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혹시 우리가 해결받지 못한 죄가 없는지 깨닫게 하시고 그 죄의 짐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오기를 원하세요. 왜요? 우리 삶의 모든 문제의 원인은 항상 죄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죄의 문제가 해결되면요, 우리 앞에 놓인 문제가 저절로 여러분 해결되는 일이 일어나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죄가 해결된다는 건요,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었다는 뜻이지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되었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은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회개하는 자에게, 그 친밀감을 회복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언약을 보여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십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여러분, 환난당할 때, 어려울 때, 힘들 때 가장 큰 위로가 뭐가, 무엇이 있을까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요, 이 땅에서 겪는 모든 환난을 견디게 하는 능력이자 그 모든 고난을 이기게 하는 능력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주님께서 아까 그 고난의 십자가를 기쁘게 지셨을 수 있는, 있었던 것도 바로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언약을 보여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었어요. 다윗은 여전히 자신을 괴롭히는 원수들로 인해 근심도 많고 여전히 환난도 그대로 있어요. 그런데 기도를 통해서 자신의 죄의 사함을 받음으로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리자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언약을 바라보기 시작해요. 그 언약 때문에 위로를 얻고 힘을 얻어서 더욱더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언약 때문에 다윗은 아, 내 영혼은 안전하구나.
나는 두렵지가 않구나. 하나님이 언약의 말씀으로 나를 이끄시고 나를 함께 하시니 내가 두려울 것이 없구나 라고 라는 믿음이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십일 절에 보니까 다윗이요, 자신 원수들로부터 보호해달라고 기도해요. 이 기도는 무슨 기도예요? 원수들을 자신이 심판하지 않고 겸손히 하나님의 손에 맡기겠다라는 고백이죠. 여러분, 누군가 우리를 공격하거나 또는 괴롭힐 때가 있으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똑같이 그들과 악한 방법으로 맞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심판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오히려 그 악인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약의 말씀을 보여주시고 그 말씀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위로하실 뿐만 아니라 그 언약의 말씀을 따라갈 때 우리에게 피할 길도 내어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삶을 다스려 주셔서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사 편 육 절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해요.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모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러분, 기도하는 자만이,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자만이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능력, 구원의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위에 세워져요. 그런데 그 말씀 위에 세워진 교회가 계속해서 견고하게 뿌리를 내리고 서 있으려면 반드시 필요한 것이 기도예요, 기도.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잖아요, 여러분. 교회인 우리는 그래서 항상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우리 마음판에 말씀을 항상 새겨야 되지만 동시에 항상 깨어 기도로 무장하고 있어야 돼요. 이것이 교회인 우리를 흔들고 무너뜨리려는 원수들로 하여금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는 일이고, 원수들에게 우리가 수치를 당하지 않은 일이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도움을 받고 보호를 받는 비결입니다. 우리가 저번 주 금요일 날 이제 이틀 전에 선교사님과 제가 사십 일 작정 새벽 기도를 마쳤어요. 새벽 기도 시간에 로마서, 고린도전서, 후서를 매일 한 장씩 읽고 나누고 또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주가 우리 고린도 후서를 시작했는데 고린도후서 일 장을 보니까 바울이 정말 복음을 전하는데 너무 심한 고난과 환난을 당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그 모든 환난을 견디게 하였다라고 고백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제가 그 구절을 읽는데 마음이 막 울컥울컥 하더라고요. 여러분, 바울이 누구예요? 모든 교회에 편지를 쓸 때마다 항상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정말 기도하는 기도의 사도였죠. 그런데 바울은 자신만 기도하지 않았어요. 동시에 로마에 있는 성도들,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데살로니가, 빌립보, 고린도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항상 자신을 위해서 기도로 도와달라고 늘 기도 요청을 했어요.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복음을 받은 성도들이 교회로 굳게 서기 위해서, 즉 그 복음에 합당한 삶을, 열매를 맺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요, 예, 바울이, 지도자인 바울이 그들을 기도로 도와주어야 할 뿐만 아니라 바울이 자신의 복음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역시 성도들의 기도의 도움이 없이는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사람의 어떤 말이나 육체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도, 또 심한 고난과 환난을 겪으면서도 끝까지 복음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항상 기도할 때마다 나타나 도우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뿐만 아니라 늘 기도로 바울을 돕는 여러분 성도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바울에게는, 바울에게는요, 교회의 기쁨은 나의 기쁨, 성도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었고 교회의 문제는 곧 나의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고난당하면 바울도 함께 고난당한 것처럼 기도하였고, 성도들이 믿음이 자라고 사랑이 풍성해지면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였습니다. 이것이 언약을 따라 한 몸을 이룬 교회 공동체의 아름다운 모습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마지막 다윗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이렇게 기도하면서 선포하면서 기도를 마쳐요. 우리 이십이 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소서. 여러분, 지금 누가 환난당하고 있죠? 다윗이 환난당하고 있는데 다윗은 이스라엘을 모든 환난에서 속량해달라고 기도하고 마쳐요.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 왕인 다윗이 환난당한다는 것은 그 누구의 환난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전체 공동체, 이스라엘 공동체의 환난이라는 것이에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환난은 곧 누구의 환난이에요? 바로 그 백성을 지도하고 다스리는 다윗의 환난이라는 것이죠. 즉 이것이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가 기도로 서로 도와주어야 할 이유예요. 단순히 다윗은 다윗 개인의 환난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의 환난이라는 것이죠. 목요일에 이제 우리 성혜자매님이 우리 단톡방에다가 목사님 새벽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더 친해지셨겠어요? 라고 올렸어요. 그래서 제가 네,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 부부도 더 친밀해졌습니다. 라고 남겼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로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리듯이요, 부부가 성도들이 서로 친밀감을 누릴 수 있는 것이 바로 기도예요. 우리가 서로 기도 요청을 하고 기도로 도울 때 우리는 하나님과도 친밀해지지만 서로와도 친밀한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해달라고 요청하셔야 돼요. 그것이 하나님과 내가 친밀함을 누리게 하고 그 사람을 하나님과 친밀함을 가운데 인도하는 것이고 서로 우리가 친밀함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가 견고하게 서로 한 몸을 이루는 축복이에요. 제가 이번 주에 예배처소를 어, 가면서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늘기쁨 교회를 위해서 기도로 도와주십시오 라고 보냈어요. 그리고 저는 또 주님 앞에서 기도하기를, 주님, 우리 교회는 곤고한 교회예요. 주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정말 설 수 없고 앞으로 한 골짜기도 나아갈 수 없는 가난한 교회이니 주님, 우리 교회의 성도들에게 자비와 긍휼과 은혜와 인자를 더하여 주시고 주님의 풍성한 자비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어요.
어, 지난 삼 년 동안 어떻게 보면 저와 여러분은 이제 말씀 앞에 말씀을 충만하게 채우는 시간이었다면 이제 여러분 올 한 해는 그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 기도로 충만하게 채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정말 이번 설 명절에는 우리 곤고한 가족도, 주님 우리 가족은 곤고한 가족이에요. 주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우리 가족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가족에게 자비와 긍휼과 인자와 은혜를 더하여 달라고 여러분 기도로 가족들을 돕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주변에 마음이 상한 자들, 또 아픈 자들, 연약한 자들이 있다면 여러분 그들을 기도로 도와주십시오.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안에서 그 영혼이 안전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올 한 해는 모든 일에 염려가 아니라 주님을 바라고 기도함으로 그 도우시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은혜를 누릴 뿐만 아니라 우리가 서로 기도로 돕는 더 친밀한 성도, 더 친밀한 부부, 더 친밀한 가족이 되어서 올 한해 믿음이 하나님 안에서 성숙하게 자라고 풍성한 사랑을 흘러보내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아름다운 역사를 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